삼성전자를 들고 왔습니다.
<laughs> 정말 대형주 들고 오셨네요. 네.
네네네. 일단은 제가 이제 방송에서 지속적으로 좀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주가가 요 라인에서 하락하고 있을 때도 제가 분명 저점만 깨지 않으면 저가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 라인 부분에서 사실은 주가 좀 매수하셨던 분들은 단기적으로 조금 소폭의 수익은 조금 재미를 보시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요?
아, 그렇죠.
여기서 또 깨알 자랑하나요? <laughs>
<laughs> 아, 그럼요. 수익률 자랑은 항상 이렇게 매번 해야 되는 거고요. 아, 그리고 일단 지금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반도체에 대한 그런 호조가 지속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번에 공장 이제 증설 관련된 이슈 때문에 뭐 이제 뭐 디램이라든지 뭐 낸드 플래시 같은 출하량은 굉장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네.
일단 이제 반도체 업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예전에는 이제 트래픽 관련된 그런 디램 관련 부분이 있었지만 최근에 이제 서버용 디램이 굉장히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죠.
네.
아무래도 머신러닝이나 인공지능 관련된 AI 관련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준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사실 이제 디램 가격도 굉장히 이제 주가 하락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전년 이제 동대비 비교했을 때는 약 1%에서 2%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우려만큼 그렇게 크게 하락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성장성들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내년 초부터 이제 5G 이슈도 좀 지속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관련된 부분에서도 부품 출하량이 계속 늘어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 뭐 자율주행이나 고부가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반도체에 대한 새로운 수요들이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조금 너무 크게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좀 주가가 좀 너무 크게 하방을 받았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주가는 단기적으로는 5만 원까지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이 라인 다시 도달을 한다라면은 단기적으로는 다시 액면 분할하기 전 가격대까지도 충분히 좀 열어볼 수 있겠다. 해서 단기적으로는 5만 원 보고 있고요. 사실 이것도 제가 시초가에 이제 바로 매수를 좀 하기를 원했는데 방송 시간이 시간이다 보니까 또 조금 올랐어요. 그렇지만 이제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있고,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수의 흐름과 좀 유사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조금 관심 있게 좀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고점 논란에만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너무 걱정하시는 걸로 투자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대형 유망주에서는 삼성전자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가격을 좀 더 자세하게 좀 짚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얼마까지 좀 보면 좋을까요? 현재 구간부터.
아, 매수요?
네, 매수 가격대는 지금 매수해도 되는 건가요?
네네, 매수 가격대는 지금부터 매수해도 되고요.
네, 목표가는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5만 원에서 5만 500원까지 목표가를 좀 설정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5만 원 라인에서 뭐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매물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까지는 일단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만약에 이렇게 상승한다면 이제 약간 N자 눕혀져 있는 N자 반등이죠. N자 반등이 나와주는 거고요.
네.
이 부분에 도달했을 때 추가적인 이제 목표가 상향 조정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점 논란에 대해서 사실은 큰 영향을 받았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워낙 업황이나 이런 흐름들이 좋다. 그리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3분기, 4분기까지는 그렇게까지 사실 걱정할 수준이 아니었거든요. 사실은 내년이 너무나도 걱정되기 때문에 주가가 빠진 건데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내년까지도 사실은 오히려 좋은 모습이 나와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예상 잠정 실적 같은 경우도 지금 좀 좋게 나와주고 있거든요. 오히려 1분기보다 더 좋게 나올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로 봤을 때는 다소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